역대상 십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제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랴 하매, 레위 사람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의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벳에돔과 여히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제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비파를 타서 알리못에 맞추는 자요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벳에돔과 여히엘과 아사시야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 그나냐는 노래에 익숙하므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벳에돔과 여히야는 궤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이 메고 오벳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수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궤를 맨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에봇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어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업신 여겼더라. 아멘. 오늘 말씀 역대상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언약궤를 운반하여, 어, 운반하기 위해서 일 차 그 운반 시도를 했지만 그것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언약궤를 운반하는 방법이 잘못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언약궤는 어떻게 옮겨야 됩니까? 레위인들이 어깨에 메고 옮겨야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무지했기에, 알지 못했기에, 몰랐기 때문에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옮겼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그래서 언약궤가 수레에서 떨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오베데돔이 손을 댔다가 그 자리에 어, 오베데돔이 아니라 베레스 웃사가 웃사가 손을 댔다가 어떻게 됩니까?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근데 좀 어, 아이러니한 것이 있는데 이 사건에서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은 무엇이냐? 레위인들입니다. 과연 레위인들이 언약궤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무지했을까? 라는 생각입니다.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언약궤를 어떻게 옮겨야 하는지, 왜 그렇게 옮겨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었을 텐데 다윗에게 그 이야기를 하지 않은 것인지, 아니면 이야기를 했지만 다윗이 고집을 피워서 수레에 싣고 옮겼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신앙, 다윗의 성향을 생각해 보면 자신의 고집을 피우면서까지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강제적으로 그 수레에 싣고 오지는 않아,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고 우리아를 죽인, 살해한 그러한 모습에, 그러한 일에 나단 선지자가 책망을 했을 때 그 자리에서 돌이키는 모습을 가졌습니다. 아니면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있었기 때문에 아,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그런 의미가 있었는지 어쩐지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다윗이, 다윗의 신앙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강제적으로 자신의 고집을 피우면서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옮기지는 않았을 것이, 어, 않았을 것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 어쨌든 결과는 다윗이 수레에 싣고 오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운반하는 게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에 다시 언약궤를 운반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일 차 실패를 거울로 삼아서 실패로부터 배운 것이 있기에 말씀에 무지했었던 그 모습에서 배웠고, 그 무지했던 그 모습을 고쳐서 규례에 따라서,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운반 준비를 합니다. 명령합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운반을, 언약궤 운반을 위한 레위인 찬양대 조직과 언약궤 운반 완료에 대해 기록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은 다윗의 지시에 따라서 언약궤 운반을 위한 레위인 찬양대 구성, 찬양대가 구성된 사실이 기록되어져 있고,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은 레위 자손들이 규례에 따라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운반함으로써 언약궤 운반이 성공적으로 마쳐진 사실과 함께 이십구 절 마지막에는 사울의 딸 다윗의 첫 번째 부인인 미갈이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이 언약궤 앞에서 춤을 추고 웃통을 벗고 춤을 추고 뛰노는 것을 보고 그를 마음속으로 업신여기는 그러한 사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 내용은 사무엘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내용과 비교할 때 큰, 어, 조금 더 상세하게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그것 말고는 그 내용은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다윗이 언약궤를 옮기는데 성공합니다. 다윗성으로 이제 언약궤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다윗이 첫 번째 실패했었던 그 실패를 경험하고 그 실패를 거울로 삼아서 이렇게 언약궤로 옮기는 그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다윗의 마음을 아셨고 그리고 이 언약궤를 옮기고자 하는 다윗의 그 열정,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알았기에 그를 도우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찬양대를 조직하고 언약궤를 운반할 레위인들을 조직하고 그리고 그 언약궤를 옮기면서 기뻐 춤추는 다윗, 이런 다윗을 하나님은 기뻐하셨다. 그래서 그를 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자들을, 어떠한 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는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가 어떠한 사람들에게 임하게 되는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은 도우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들을 도우셨다 이야기합니다. 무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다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레위인들 언약을 도우신 이유는 다윗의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첫 번째는 실패했지만 두 번째는 다윗의 마음을 아셨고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그의 모습을 아셨기에 하나님은 이 언약궤가 운반되어질 수 있도록, 안전하게 운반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궤가 올라, 다윗성으로 올라온 뒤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은 이 제사를, 언약궤를 옮길 때 하나님은 이 제사를 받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움이 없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없으면 이 언약궤가 옮겨 오벳 에돔 집에서 다윗성으로 옮겨지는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할 수, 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얻어야만, 하나님의 마음이 함께 해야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했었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지 못했지만, 아무리 마음이 커도 말씀에 무지하고 말씀과 반대되는 말씀에 의한 그런 모습이 아니면 하나님의 말, 은혜가 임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깨달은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규례대로 모든 것을 준비하고 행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도우셨다. 이 모습을 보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때 어떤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하나님이 도우시는가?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잘했기 때문에 은혜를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clears throat> 은혜를 주시기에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가 있고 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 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해 보면 우리는 늘 말씀 안에 머물고 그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면 말씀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대로 행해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에 임했다라는 인물 찾을 수가 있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 이전의 왕 사울왕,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렇게 얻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그가 받은 은혜 크지 않습니다. 사울이, 사울, 어떻게, 어떻게 보면 사울이 전쟁을, 왕이 된 이후에 전쟁을, 많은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전, 사울은 전쟁, 어떻게, 어, 쉽게 얘기했을 때 사울의 전쟁 승률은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승리했습니다. 단 한 번도 전쟁에서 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임하는 그동안 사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잘 따랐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음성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아도 이렇게 은혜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잘 그 내면을 잘 들여다보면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을 때 하나님의 은혜도 이 은혜가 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 당시는 다윗이 사울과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서 은혜를 허락하신 것이지 사울을 위해서 은혜를 허락하신 것은 아니었다. 물론 다윗이 전쟁에 나가지 않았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승리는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라고 이미 명령을 준 이후에 이후의 전쟁이기에 하나님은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신 것뿐이지 사울이 하나님, 하나님, 사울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사울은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마지막 전투에서 처참하게 패배하고 스스로 죽, 자, 자결한, 자결을 한, 스스로 죽는 자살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갖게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왔던 인물들, 성경의 인물들, 정말 타락의 극치에 달해서 하나님이 더 이상 봐줄 수 없었던 그 시대, 노아 시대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말씀에 열심을 가졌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했던 노아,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인류를 다시 구원하시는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은 그를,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가라 했을 때 갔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믿음의 조상이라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대로 생활하고 끝까지 유혹에서도 너 이겨내는, 말씀으로 이겨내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겨내는, 끝까지 참고 견디어내는 그에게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에 부지하지 않고 말씀대로 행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셨다. 그들을 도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 삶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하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우리 안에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하나님 말씀만 바라볼 수 있는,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고 정말 힘든 순간에도 말씀 붙잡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말씀 이렇게 붙잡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로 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내 생각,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며 행하는 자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교회